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저에게 주셨으면 참 잘 살아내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 은사라는 단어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쓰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역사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그래서 병 고친 은사라는 표현을 쓸 때 은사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은사자, 은사 그랬을 때는 어떤 능력을 행하는 사람, 병 고친 은사나 뭐 통역이나 아, 방언이나 방언 통역이나 또 예언하는 사람, 이런 모든 사람들을 은사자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그러니까 은사라는데, 하나님의 은사 그러니까 이제 언어가 굉장히 안 맞는 것 같은, 그리고 뭔가 하나님의 은사자야, 하나님의 은사, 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은 로마서 육 장 죄에 대해서 말씀 나올 때 나오는 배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렇게 시작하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그 뒤에 하나님의 은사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되는 말씀은 그냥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조금, 음, 말씀이 어떤 생활적인 것보다는 조금 말씀의 분석적인 면을 조금 한번 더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 어, 하나님의 은사라는 말씀에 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화면에 띄워놓고 한번 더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고 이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은 어제 보았던 것처럼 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십육 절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어, 생명나무 또한 선하게 알게 하는 나무를 어, 동산 중앙에 두었는데 선하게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 속에 어제 있었던 것처럼 죄의 삯은 사망, 사망과 죄는 연결되어서 죄는 어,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죄, 그러니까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말씀 전에 너희 선하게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는 날에는, 그래서 그 선하게, 선하게 알게 하는 나무의, 선하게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을 통해서 그 먹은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 명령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은 분명히 딱 떨어지는 어구이기도 하고요. 딱 떨어지는 말씀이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 속에 담겨진, 담겨있는 그, 그 담론된 깊은 내면의 의미가 있지만, 오늘은 말씀은 하나님의 은사라는 말씀에 더 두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라고 했을 때 은사를 원어를 찾아보면요, 이 원어가 카리스마입니다. 이 카리스마 어디서 우리가 많이 쓰죠? 야, 저 사람 카리스마 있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강직하고 아니면 어떤 강력한 어떤 리더십을 가졌을 때 이 카리스마라는 단어를 쓰게 되죠. 이 카리스마라는 단어를 쓰게 될 때 그 강력한 은사의 모습, 그래서 어, 상대방을 어, 압도할 수 있는 어떤 능력, 이런 것들을 쓸 때 카리스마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또 이 카리스마라는 것은 은사라는 단어를 통해서 고린도서 십이 장 말씀 나오는 것처럼 어, 성령이 주시는 은사, 그래서 성령의 은사, 그래서 병 고치는 은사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고린도서 십이 장에서 병 고치는 은사, 그래서 은사자들을 말할 때는 뭐 예언하는 사람이라든지 또한 병 고치는 사람이라든지 또한 방언하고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 이런 다양한 사람, 말씀을 잘 해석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은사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병 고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은사자라는 표현을 쓰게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로서 그 능력이 발휘될 땐 기능적 요소가 있을 땐 은사자라는 표현을 쓰게 되죠. 이런 그 언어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카리스마라는 단어라든지 또 교회에서 쓰고 있는 은사자라는 또 은사라는 단어를 통해서 상당히 기능적인 요소들, 능력을 행사하는 것 쪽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은사라는 표현은 어, 이게 어, 맞는 말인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까라고 더 이제 어, 의심, 의심이라는 말은 좀 그렇고요. 하나님 말씀 의심하는 것은 아니라 더 아픈 깊은 내면을 더 생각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사라는 단어입니다. 어, 처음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사라는 단어는 카리스마, 즉 다시 말하면 선물이라는 단어를, 어, 어, 첫 번째 어, 언어의 뜻을 담고 있다고 그랬죠. 두 번째는 뭐 증여라든지 세 번째는 뭐 여러 가지 다, 다양한 기능적 요소들을 가지고 있지만 첫 번째는 카리스마는 선물이란 어, 언어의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은사는 사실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에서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사라는 표현을 하나님의 선물은 이렇게 나가는 것이 맞죠. 근데 우리가 음, 영어로는 카리스마라고, 아니 영어는 이제 은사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 원은 원으로 카리스마를 단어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은사라는 표현으로 여기서 설명해 주고 있을까? 특별히 하나님의 은사라는 말로 표현해 주고 있을까라는 거. 이것이 우리가 오늘 첫 번째 나눌 은혜 속에 있, 있게 됩니다. 한국어 성경에 보게 되면 은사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사는 어떤 의도적인 그리고 하나 성령의 의도된 내용의 메시지가 있음을 알게 되는데요. 제가 두 가지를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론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물은 했을 때 선물 했을 때 선물은 값없이 주는 것을 선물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어, 여기는 로마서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는 선물의 개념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 선물이라는 개념은 그 선물의 본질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입고 이 땅에 오신, 즉 성육신하신 그 사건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선물이죠. 그 선물은 구원을 향한 선물이고 구원의 선물이기에 완벽하고 완전합니다. 그런, 그런 의미를 봤을 때 사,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선물의 개념, 또 선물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에 우리가 어, 설명되어 주신 부분들입니다. 그러나 여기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가 두 번이 겹쳐서 나오게 되죠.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바로 선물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선물이에요. 선물이라는 말이 두 번 반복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한국말로 성경을 번역할 때는 첫 번째 추론은 그겁니다. 그리스도 자체가 선물이기 때문에 선물이란 말로 우리가 번역하는 것보다는 은사라는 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은사, 선물이라는 말을 더 강조하기, 은사, 구별하기 위해서 은사라는 말, 그리스도와 선물이라는 말을 구별하기 위해서 은사라는 단어를 썼다는 것이 첫 번째 추론이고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두 번째 추론은 뭐냐면 영생이라는 단어 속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을 받은 자들이 누리는 이제 영적 은혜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의 삶이 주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그 은사자, 선물을 받은 자로서 누릴 수 있는 큰 축복입니다. 그런 의미에 봤을 때 그 은사라는 단어는 그 영생이라는 기능적 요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베푸시는 그 기능적 요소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은사자라는 것이 아니, 은사자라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이 기능화돼서, 즉 다시 한번 역할을 해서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것이 주어지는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 거기에 더 많이 포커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은사라는 단어를 썼다라고 두 번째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은사라는 단어 속에 추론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는 그 무엇이냐면 영생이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 은사가 우리가 누려지게 됐을 때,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누려지게 됐을 때 주신 은혜가 어떤 기능적인 요소로 더 가능케 되는가라는 말씀은 죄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이 전제됨을 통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죄, 죄를 통해서 우리가 사망의 길, 마지막 지옥 심판에 갈 수밖에 없는, 아, 심판 때문에 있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그 사망에 대한 분명한 목표와 목적지를 전제하고 그 반대편에 있는 영생과 축복과 천국이라는 개념을 놓고 봤을 때 이 땅에서 그 은 선물이 우리가 어떻게 기능하고 있는가라는 것은 오늘 이십삼 절 전에 이십일 절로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전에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게 되면 또 은혜가 좀 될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의 은사라는 말씀에 로마서 육 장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죄, 아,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이 말씀 무슨 얘기 아시겠죠? 너희가 죄의 종, 그러니까 죄의 종이라는 것은 사망의 종이라는 것이고요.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 종을 말하고, 마귀, 세상 권세 잡은 자 속에 있었던 우리 인생의 때의 삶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죄가 결과가 되는 것은 마지막 심판 때 봤을 때 지옥 가는 것과 천국 가는 것 나눠진 분명한 확신 가운데 있는 그 결과들이고요.
죄의 종이라는 말씀 속에 있었던 것처럼 죄는 우리가 인생의 때 참된 기회가 주어지는, 어, 기회가 주어지는, 주어지는 것이 바로 죄고, 죄의 종으로 있다는 것은 인생에서 영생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시기를 바로 죄의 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그러니까 죄의 종이라는 것은 죄에게 끌려갔다는 것이고 죄의 포로가 됐다는 것이고 죄로 하여금, 어, 그 속에서 그 죄 가운데 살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는 의에 대해 자유로웠다는 것처럼 의로움을 생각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의로움에 대해서는 별 생각할 수 없는 거죠. 죄 가운데 있는 사람, 사람들은요, 죄성을 살아가, 죄, 죄성 속에 있는 사람들은 타락하고 쾌락을 쫓아가기 때문에 의로운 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양심이라는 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죄가 먼저 우선되는 거, 쾌락을 따라가는 것이 삶이기 때문이에요. 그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다는 것은 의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제, 의에 대해서 방종했다는 거죠. 그냥 자유롭게 생각했다는 거죠. 어, 의롭게 삶을 살, 살아갈 수도 없는 존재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이십 절이 나오게 된 배경은 의에 대해 자유롭는 말, 또, 또 죄의 종이라는 걸 통해서 죄의 종에서 의의 삶으로 바뀌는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냐? 죄의 종이 무슨 열매를 얻을 수 있겠어요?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그러니까 사망은 열매예요. 너희가 그 일에 부끄러워하니라. 그러니까 죄의 종으로서 열매를 맺는 것이 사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 종으로서, 어, 열매를 맺지 않고 죄의 열매를 맺지 않고 의의 열매를 맺게 되면 영생의 삶인데 죄의 열매를 맺게 되면 사망이라는 거죠. 시간표가 있는 거예요. 인생의 때 우리가 시, 시간표가 있는데 그 인생의 때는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걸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 언제나 우리가 주어진 기회는 아니에요. 그 오늘이 나에게 주어진 기회. 하루하루라는 것은 하루의 삶을, 하루의 시작이, 하루의 삶이 나에게 기회 주은 것처럼 하루하루의 삶이 나에게 주어진 기회예요. 그 마지막 사망이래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